부산 소재에 있는 스마트시티 관련 기업들에게 스마트시티 관련 최신 정부 동향이라든지 그런 정보들을 서로 공유하는 자리고 스마트시티 부산의 생태계 조성을 위해서 마련된 행사입니다. 이제 부산 소재에 있는 기업들만의 이제 네트워킹을 형성을 함으로써 서로 협력이라든지 상생할 수 있는 그런 거에 대해 성과가 좀 큰 것 같아요.
일단은 먼저 부산시의 여러 가지 스마트 챌린지 프로그램들을 제가 직접 이제 코디네이터 역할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 거기에 많은 기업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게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스마트시티와 관련된 기업들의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모집하고 그 아이디어가 실제 스마트시티 환경에서 잘 구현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실증을 지원하는 그런 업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법 제도 개선이라든지 이런 간접적 활동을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스마트시티 사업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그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상용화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함으로써 그만큼 매출이 늘어나게 되고 거기에 따라서 고용이 창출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부산정보산업진흥원은 부산 지역의 정보통신과 문화 콘텐츠 산업 두 분야를 전략적으로 육성하고 또 산업진흥을 책임지는 기관인데요. 우수한 스마트시티 기업과 서비스가 발굴이 되면 해외 진출까지 돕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 스마트시티 기술을 실제 도시와 유사한 조건에서 테스트할 수 있는 실증 랩을 저희가 또 추진하고 있기도 합니다. 결국은 스마트시티와 관련한 신기술을 개발하고 실증하는 그런 마중물 역할을 하는.